신앙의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교회 최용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구약성경 룻기서 1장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자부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오늘 말씀 제목은 룻과 함께 귀향한 나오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오르바는 시어머니 나오미를 떠나 자기 어미의 집으로, 즉 모압 지방으로 다시 돌아갔고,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자기의 본향 모압을 버리고 어머니와 함께 유다 땅 베들레헴에 도착하는 장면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모압에서 나온 나오미와 룻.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자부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자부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오는 역사적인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모압이라고 하는 뜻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모압이라고 하는 뜻은 아비의 씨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버지를 뜻하는 아비가 아니라 육신의 아비, 즉 모압의 아버지는 누구냐? 아브라함의 조카 롯입니다. 롯의 씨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롯은 어떤 사람이었죠? 아브라함과 달리 롯은 하나님을 중심해서, 신앙을 중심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육신의 행복, 세상의 평안과 세상의 부귀 영화를 바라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딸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바로 모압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압이라고 하는 뜻은 아비의 씨다. 그래서 그것은 바로 육체의 세력, 육체의 소망, 육신 중심의 신앙 환경이 바로 모압적인 환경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압적인 환경에서 나오미는 모압의 세력, 육신의 세력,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세상 세력에 붙들리지 아니하고 비록 모압 지방에서 살았지만은 모압 여인 룻을, 자기 며느리 룻을 신앙으로 길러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그 신앙의 길을 걸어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나오미는 모압 여자 룻까지도 모압적인 세상 세력, 육신적인 세력에서 벗어나 유다 땅 베들레헴의 신령한 신앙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신앙으로 길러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의 환경은 어떤 환경이냐? 모압적인 환경에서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살고 있는 환경은 모압적인 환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물질적이고 향락적이고 세상의 성공을 바라보고 세상의 평안을 바라보고 세상의 부귀 영화를 바라보는 모압적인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가 살아가는 환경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왜 성도를 모압적인 환경에서 살게 하셨는가? 모압과 짝해서, 세상과 짝해서 육신 중심으로 행복하게 평안하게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오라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모압적인 환경에서 벗어나서, 아니면 이 모압적인 세상적인 환경을 신앙으로 이용해서 영원한 장래, 우리의 고향, 우리의 본향, 아버지 집, 천국에서 영원한 영광과 능력자로서 살라고 우리를 이 모압적인 환경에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모델로 오늘 우리에게 나오미와 룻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 좋은 본보기, 그 좋은 교훈이 누구냐? 바로 나오미와 룻이다. 그들은 모압적인 환경에서 살았다. 육신적이고 세상적이고 향락적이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좋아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그것을 소망하는 모압적인 환경에서 살았지만 그 모압적인 환경에 붙들리지 않고 그 모압적인 환경에서 오히려 무슨 신앙을 길러냈어요? 베들레헴에서 살 수 있는, 유다 땅 베들레헴에서 살 수 있는 신령한 신앙을 길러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오미가 모압 생활에서, 그렇죠? 나오미가 모압적인 신앙 환경에서 신앙으로 승리했다는 증거가 무엇이죠? 그 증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룻을 길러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압 여자 룻을 신령한 신앙의 사람으로 길러냈다. 나오미와 같은 신앙의 사람을 길러냈다는 것이 바로 나오미가 신앙으로 승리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룻이 나오미를 따라온 것을 보니까, 나오미가 모압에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했는가? 그렇죠? 나오미가 모압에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했길래 룻이 그것을 보고 나오미를 따라왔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나오미는 모압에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바른 신앙생활의 본을 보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압 여자 룻이 자기의 모든 모압적인 기득권, 본토 친척, 아비지, 부모, 형제를 다 떠나서 혈혈단신으로 나오미를 따라 나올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오미는 신앙에 실패한 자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나오미는 신앙에 승리한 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미 신앙의 열매가 누구다? 바로 룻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압에서 나온 나오미와 룻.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의 환경은 모압적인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 우리의 환경은 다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환경이다. 다 아비의 씨, 그렇죠? 세상적인 육신적인 소망, 행복, 부귀, 영화, 다 그것을 추구하는 그런 모압적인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모압적인 환경을 뚫고 이 모압적인 환경을 이겨내고 신령한 신앙, 유다 땅 베들레헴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령한 신앙을 길러내는 것이, 그 신령한 신앙을 길러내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다. 그 모델로서, 본보기로서 나오미와 룻을 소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보리 추수할 때 돌아왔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자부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할 때 돌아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크게 짓는 두 가지 농사가 있는데, 물론 다른 곡물도 심긴 하는데 크게 대표하는 것이 바로 보리 농사와 밀 농사입니다.
근데 그 보리 농사와 밀 농사 가운데 가장 먼저 추수하는 것이 바로 보리 추수고, 두 번째로 추수하는 게 바로 밀 추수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나타나는 보리 추수와 밀 추수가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보리 추수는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신령한 신앙을 우리에게 상징해주고, 그 다음에 밀 추수는 둘째 부활에 들어가는 신앙을 우리에게 교훈해준다. 근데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보리 추수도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들어가는 것이고, 둘째 부활에 들어가는 밀추수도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들어가는 것이지만, 어떤 추수, 어떤 부활이 더 큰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느냐. 그렇죠? 보리 추수, 첫 추수, 즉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영광이 더 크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더 좋은 부활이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셔요. 더 좋은 부활. 물론 밀추수, 둘째 부활을 통해서 들어가는 부활도 영광이 있지만, 첫째 부활, 즉 보리추수를 통해서 들어가는 영광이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근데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언제 들어갔느냐? 보리추수할 때 들어갔다 하는 것이죠. 그럼 보리추수하는 시기는 신앙적으로, 다 역사적으로 보리추수하는 기간은 그건 뭐 역사적인 것이고요. 그렇죠? 그게 역사적으로 뭐 3월이 됐든지 1월이 됐든 2월이 됐든 3월이 됐든 그건 역사적인 것이고, 자, 신앙적으로 보리추수하는 기간을 신앙적으로 봤을 때 보리추수하는 기간은 어떤 기간을 얘기하는 거냐 하는 것이죠. 성경에는 그것을 첫 3년 반 대환란 기간이 바로 보리추수하는 기간이다. 즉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기간이 바로 첫 3년 반 대환란 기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첫 3년 반 대환란 시기는 바로 어떤 시기냐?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하는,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하는 바로 그 기간이 첫 3년 반 대환란 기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3년 반 대환란 때에 참 신앙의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를 당하는 기간이고, 그렇죠? 믿음을 버릴 것 같으면, 믿음을 저버릴 것 같으면 순교당하지 않고 세상에서 편안하게 사는 시기입니다. 그럼 순교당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럼 어디로 들어가느냐? 그들이 바로 후 3년 반 대환란 기간, 후 3년 반 대환란 기간에 들어가게 돼요. 그들이 이제 밀추수 당할 사람, 성도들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순교를 통해서 이 보리추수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첫 3년 반 대환란 때, 첫 3년 반 대환란 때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해서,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해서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첫째 부활, 첫 수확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리추수, 첫째 부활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시기, 그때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왜 보리추수가 첫 3년 반 대환란을 상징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렇죠. 자, 곡식이, 농부가 처음에 곡식을 심을 때, 처음에 곡식이 자라나게 하려면 농부가 어떻게 하죠? 비료도, 처음에는 거름도, 땅에다 거름도, 그렇죠. 땅에 거름을 섞어주고, 그 다음에 곡식을 심고 곡식이 자랄 때 간간히 비료도 뿌려주고 농약도 뿌려주고 물도 다 대주고, 그래 어떻게 해요? 곡식이 잘 자라게 돼요. 그렇죠? 곡식이 잘 자라게 됩니다. 자, 근데 그 곡식이 자라서 이제 열매가 맺힐 때쯤, 곡식에 싹이 자라서 열매가 맺힐 때쯤 되면, 가을이 되면 그때부터 어떻게 되죠? 농부는 물을 말리기 시작해요. 물을 말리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물을 주면 안 돼요. 물을 쫙 뺍니다. 왜요? 그래야 곡식의 알이 여물기 시작한다는 거죠. 단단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곡식의 알맹이가 들어가서 딱딱하게 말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린다. 그때가 바로 보리 입장에서는, 곡식 입장에서는 뭐 어떤 기간이에요? 그게 바로 환난을 당하는 때다라는 거예요. 고통을 당하는 때다는 거예요. 그래서 곡식이 다 여물면, 딱딱해지면 그럼 어떻게 해요? 농부가 낫을 들고 보리를 잘라버리죠. 보리 입장에서는 뭐 하는 거예요? 죽는 기간이에요. 죽는 기간.
곡식의 알이 단단하게 여물게 하기 위해서는 물을 빼요. 물을 쫙쫙 빼요. 그게 뭐 하는 거예요? 그때가 고통을 당하는 거고 환난을 당하는 거고. 근데 실상은 뭐예요? 곡식에 알맹이가 들어가는 기간이란 말이에요. 곡식에 알맹이가 다 들어가면 그때 가서 어떻게 해요? 베버려요. 곡식 입장에서는 뭐 하는 거예요? 죽임당하는 거라는 거죠. 자, 그와 같이, 그렇죠? 성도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성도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내 환경이, 내 현실이 내가 생각하지 않고 내가 기대하지 않던 여러 가지 어려운 일, 여러 가지 고난의 일, 힘들고 어렵고 사방에서, 그렇죠? 사방에서 어려운 일, 힘든 일, 속썩이는 일, 그런 것이 계속해서 나에게 고난이 찾아오고 연단이 찾아오는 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 물을 빼시는 거예요. 세상 물. 모압적인 물을 빼는 거예요. 모압의 물을 빼는 거예요. 세상 물을 빼는 거예요. 뭐 하려고? 신령한 열매를 거두려고. 나오미가 모압에 있을 때, 그렇죠? 모압에 있다가 어떻게 해서 베들레헴 돌아왔죠? 어떻게 베들레헴 돌아올 생각을 했죠? 하나님께서 남편도 데려가시고 두 아들도 데려가시고 있던 재산까지 다 허비하게 만들었어요. 그게 뭐 하는 거예요? 모압물 빼는 거예요. 나오미 입장에서는 고난이고 연단이고, 그렇죠? 고통이에요. 그때 신령한 신앙의 열매를 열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성도가 세상에 살아갈 때 나는 세상적으로 이런 걸 기대하고 있는데, 나는 사업적으로 이런 걸 기대하고 있는데, 난 육신적으로 이런 걸 기대하고 있고, 나는 아내한테 이런 걸 기대하고, 난 남편에게 이런 걸 기대하고 있고, 난 자녀에게 이런 걸 기대하고 있고, 나는 환경적으로 이런 환경을 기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환경을 주는 게 아니라 어렵고 힘들고 속썩이고 아프고 환경적으로 힘든 그런 환경을 주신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세상물 빼고 있단 말이에요. 모압물을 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신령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뒤에서 역사하고 계신다. 그래서 나오미와 룻의 환경이 지금 어떤 환경이에요? 딱 무슨 환경이에요? 보리 추수하는 환경이에요.
나오미와 룻의 환경이 지금 보리 추수하는 환경이단 말이에요. 그 보리 추수할 때 돌아왔다. 그들의 환경 역시도 보리 추수하는 환경이다 하는 거예요. 그들 역시, 그들 자신이. 그들이 보리 추수할 때 돌아왔다는 것은 나오미와 룻은 이미 보리 추수할 수 있는 신령한 열매를 맺힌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계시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리 추수할 때 돌아왔다. 그래서 지금 나오미와 룻의 환경이 보리 추수하는 환경이다. 저들의 환경이 지금 보리 추수하는 환경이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베들레헴에 도착했다. 저들이 보리 추수할 때 어디에 도착했어요? 베들레헴에 도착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베들레헴의 뜻이 뭐예요? 떡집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떡집. 떡집이라고 하는 거는 양식이 있다는 거죠. 양식. 신령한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베들레헴에 갔더니, 베들레헴에 도착했더니, 보리 추수할 때 베들레헴에 왔더니 뭐가 있어요? 양식이 있더라. 신령한 양식이 있더라 하는 거예요. 지금 나오미와 룻의 환경은 어때요? 가장 궁핍하고 가장 외롭고 가장 쓸쓸하고 세상적인 소망이 다 끊어진 환경이에요. 그 환경이 무슨 환경이라고요? 세상물을 빼는, 모압적인 물을 빼버리는, 그래서 신령한 것을 넣어주는 그런 환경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환경이에요. 그래서 나오미를 알고 있는, 저들을 알고 있는 베들레헴 사람들에게조차 인정받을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저들이 도착한 것이 어디라고요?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령한 양식이 있는 곳에 도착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고독하고 가장 쓸쓸하고 가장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뭘 주신다? 거기서 신령한 양식을 주셔요. 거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신령한 은혜를 깨닫게 해줘요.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이 알지 못하는 만족과 기쁨과 행복을 주셔요. 그게 베들레헴이에요. 우리 성도가 지금 처한 환경이 고독하고 쓸쓸하고 궁핍하고 외롭고 세상적인 소망이 다 끊어져 있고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고난이고 연단이고 궁핍하고 어려운 환경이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신령한 양식을 주시고 새로운 말씀의 깨우침을 주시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위로와 기쁨과 평안을 주셔요. 내가 가장 약할 때, 내가 가장 약할 때, 그렇죠? 내가 가장 약하고 부족할 때 하나님의 능력은 더 크게 역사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오미와 룻은 베들레헴에서 신령한 양식을 먹고 보리추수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은혜와 신령한 깨우침의 양식이 있다면, 그렇죠? 신령한 양식이 있다면 우리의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의 환경이 아무리 고독하고 쓸쓸하고 궁핍하고 아무런 세상적인 소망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베들레헴과 같은 신령한 양식이 있다면 그 양식을 먹고 보리추수한다라고 해요. 보리추수할 수 있다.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은혜를 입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오미와 룻에게 왜 그런 환경을 주셨느냐? 가장 외롭고 가장 쓸쓸하고 가장 궁핍하고 아무런 세상적인 소망이 없는 그런 환경을 나오미와 룻에게 왜 주셨느냐? 보리추수하라고. 세상 물을 빼고 모압적인 물을 빼고 그들에게 신령한 알고 신령한 양식, 신령한 하늘의 영광을 채워줘서 보리추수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그러한 환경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오미와 룻은 그걸 깨달은 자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달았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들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저들이 깨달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의 심령이 어때요? 나오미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기쁜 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나오미의 마음은 기뻐요. 22절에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나오미는 기쁜 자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볼 때는 가장 궁핍해 보이고, 세상적으로 볼 때는 가장 고독해 보이고 쓸쓸해 보이고 세상적인 소망이 없어서 슬플 것 같지요? 안 그래요. 왜? 나오미와 룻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다 깨닫고 있기 때문에, 그걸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나오미의 심령은 오히려 기뻐요. 지금 기뻐요.
그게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이 알지 못해요. 세상이 알지 못해요. 아내도 알지 못해요. 남편도 알지 못해요. 나오미의 심령을, 나오미의 기쁜 마음을 남편도 아내도 친구도 자식도 누구도 몰라요. 누구는 알까요? 룻은 알죠. 같은 동질의 신앙이기 때문에. 근데 신앙이 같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로 알지 못해요. 그게 신령한 신앙의 성도들이 가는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령한 신앙의 길은 누구의 위로로, 누가 주시는 은혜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위로와 은혜와 깨우침과 양식으로. 그래서 이 모압적인 세상을 이기고 신령한 신앙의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신령한 길은 세상 물질로 가는 것도 아니고, 세상 권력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세상 육신의 행복으로 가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신령한 양식 먹고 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나오미와 룻이 걸어가는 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양식과 은혜를 받아서 나오미와 룻이 걸어갔던 그 신령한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